네, 이번 순서는 장애인들의 경제적 자립을 도와주는 아자 일터로 시간입니다.
네, 저희가 이 아자 일터로를 통해서 아주 다양한 직업을 갖고 계신 장애인 여러분들을 많이 만나뵀는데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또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네. 네, 이번에 만나볼 주인공은요, 수화 통역을 하는 분입니다.
예, 이 수화 통역이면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뉴스라든가 가끔 방송에서 어, 청각장애인들 여러분을 위해서 수화를 해주시는 분, 그걸 말하는 거죠.
네. 네, 티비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근데 이게 방송 말고도 수화 통역이 자주 쓰이게 되나요?
아, 그럼요. 곧 지방선거가 있는데 선거 유세할 때 보면은 그 후보 연설할 때 옆에서 수화 통역하시는 모습,
네.
아, 필요하겠어요.
이제는 예, 낯선 풍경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공공기관에서도 점차적으로 이 수화 통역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의 주인공도 역시 장애인들을 위해서 아주 바쁘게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만큼 바쁘게 생활하고 계신 네. 분인데요. 정택진 씨를 만나보시겠습니다.
꼼꼼하게 분장까지 받는 이 사람. 뭔가 특별한 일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준비부터 남다른 이 남자의 직업은 손짓으로 사랑을 전하는 수화 통역사. 마흔두 살의 수화 통역사 정택진 씨를 만나보자. 동도 트지 않은 이른 새벽. 식구들 모두 고난잠에 빠져있는 시간, 행여 달콤한 잠에 빠진 가족이 깨기라도 할까봐 조심스레 출근 준비를 하고 오늘의 주인공 정택진 씨다. 커다란 가방까지 챙기고 나면 출근 준비 끝. 출근 준비를 모두 마치고 집을 나서는 마지막 순간까지 그의 행동은 조심스럽기만 하다. 마흔두 살의 택진 씨는 오른쪽 고관절의 연골이 썩어 인공관절 삽입수술을 받은 지체장애인이다.
제 다리가 안 좋아서 차가 밀리면 엉덩이도 아프고 골반이 수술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니면 좀 시간 아끼고 그만큼 체력이 좀 되죠. 그래서 최대한 좀 몸을 보호하려고 좀 빨리 다닙니다.
그는 일주일에 두 번 경기도 평택에 위치한 평택대학교에서 강의를 맡고 있다. 이 년째 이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택진 씨. 수화 통역을 맡고 있는 그는 강의에 앞서 그날 강의 내용을 꼼꼼하게 점검하는 것도 잊지 않는다.
농아인만이 아니라 다른 장애인에 대한 어떤 이해나 인식의 폭이 넓어지는 게 제 강의 목적입니다. 달랑 수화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어떤 장애인 이해가 주목적이죠.
정원이 오십 명인 강의에 추가 신청한 학생들이 많아 지금은 육십 명이 그의 강의를 수강하고 있을 정도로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 과목으로 통한다.
대부분 사회복지과 관련 학생들이 수강하는 택진 씨의 강의는 늘 웃음이 넘쳐난다.
해볼게요. 다시 한번 자. 준비 시작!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전부터 그는 수화에 대한 관심이 많았다. 작은 관심에서 시작된 수화는 이제 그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가 됐다.
아, 처음에 제가 교회에서 그 율동 교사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교회 누나한테 율동을 배우다 보니까 좀 재미가 없어서 내가 직접 만들어야겠다 하고서 수화를 배우게 했는데, 수화를 배우다 보니까 그 달랑 율동만 배우는 게 아니, 율동을 접목시킨 게 아니라, 아, 농아인들이 듣지 못하고 말을 못하니까 어려움을 많이 겪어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그럼 내가 수화를 배워서 좀 봉사하고 싶다. 그런 마음에서 이제 수화를 처음 배우게 된 거죠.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이렇게 열정적인 택진 씨의 강의를 통해 학생들은 수화를 더 쉽고 편하게 이해하게 된다.
아, 정말 재밌으시고 그러니까 학생들을 확 휘어잡으시는 카리스마가 계신 것 같아요.
엄청 지루할 줄 알았어요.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말 안 하고 행동으로 하니까 졸릴 줄 알았는데 되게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강의 후에도 수화에 대한 학생들의 학구열은 계속된다.
아빠 보면 뚱뚱해. 엄마 보면.
그럼 엄지를 올려도 되는 거예요?
어, 부모님? 어, 부모님.
그의 강의는 수화가 단지 손으로 하는 언어라는 개념을 없애기 위한 신선한 아이디어로 넘쳐난다.
응. 음. 수화가 너무 지루하면 재미없어요. 그래서 저는 좀 재밌고 감동적이고, 그러니까 그런 컨셉을 잡아서 하고, 최소한의 그 제가 한 학기 배워서 수화로 대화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좀 무리한 것 같아요. 목도 아프고 지금 온몸이 아파 죽겠어 지금. <laughs>
겉으로 봐서는 장애가 드러나지 않는 택진 씨. 그가 장애를 가졌다고 하면 사람들은 놀라운 눈빛을 보내기도 한다.
사람들이 저보고 장애가 없다고 이렇게 오해하시는데요. 그 어렸을 때 다, 그 여기 고관절을 다쳐서 네. 이쪽에 그, 그 뼈를 잘라내고 인공관절을 박았어요. 다리를 보시면 이게 다리가 짝짝이에요. 이쪽은 길게 만들어서, 만들어서 뭐 무거운 거 들거나 자전거를 못 타고요. 그래서 운, 운전할 때도 막 이렇게 몸을 숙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밤에 잘 때도 양쪽에 베개를 두 개 놓고요. 그 상태에서 자지 않으면 막 아파서 잠을 못 자요. 그래서 그냥 겉으로는 멀쩡하지만 그래서 속에서는 장애가 있, 있는 게 사실입니다.
강의가 끝나고 어디론가 바삐 향하는 택진 씨.
그가 들른 곳은 수원의 한 전자회사. 택진 씨는 대학 강의 외에도 몇몇 회사의 수화 동호회 회원들에게 수화 교육을 하고 있다.
안녕. 아예 안녕.
회사에 들어서자마자 반갑게 인사하는 모습에서 오랜 인연을 느낄 수 있다.
그럼 우연히 만나면 어떻게 해서? 우연히?
택진 씨의 설명에 따라 수화를 따라해보는 회원들의 표정이 진지하다. 오랜 세월 함께 해온 사람들이기에 눈빛만 봐도 무슨 말을 하려는지 단번에 알아채는 사이.
아니면 변경, 변동, 변화까지.
이제는 스승과 제자라기보다는 가족이라고 여길 만큼 편안하고 친근함이 느껴진다.
알겠지? 다 기억해서 바꾸다, 이거 다 기억하고. 우리 여기 동호회 친구들은 일단 본인들의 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다 됐고, 그다음에 또 거기다가 이제 자기 장애를 극복하고 청각장애 사원들에게 뭔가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으로 모였기 때문에 뭐 막 그 수화만 하는 것보다는 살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서로 상의도 하고 뭐 이야기도 하면서 친, 뭐 오빠처럼 또는 형처럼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여기는 지내고 있습니다.
수화를 가르친다는 것보다 장애라는 벽을 허물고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이 그에게는 더 소중하게 자리 잡는다.
대신 한번.
청각장애인들이랑 같이 대화도 할 수 있고 만나, 만나서 정보도 그, 교류할 수 있고.
쉽게 쉽게 좀 해줘서 좀 쏙쏙 들어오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택진 씨는 이런 모임을 통해 청각장애인과의 교류가 더 많아졌으면 하고 바란다. 대학 강의와 회사 교육까지 마치고 저녁 늦게야 집으로 돌아온 택진 씨. 오늘 있었던 일과에 대해 얘기를 나누는 부부.
타정실에서 일하고, 아, 그 박영희 씨 혼자 일하고, 너는 어디서? 아, 포장하고? 포장 계속.
택진 씨의 아내는 청각장애인이다. 이들의 사정을 알리 없는 사람들은 말도 통하지 않는 사람과 어떻게 살아갈까 싶지만 이들 부부에게 문제될 것은 없다.
내가 잘 먹다고? 못 간다고? 또 바빠? 힘들어. 아이, 이제, 아, 집에서 있으니까 귀찮으니까 목욕 안 하지.
오히려 남들보다 더 많은 대화의 시간을 갖고 더 속 깊은 얘기를 나눈다.
그냥 샤워만 하고 끝내지. 한 얼마?
아내를 보고만 있어도 행복하다는 택진 씨.
이 년? 목욕 안 한 거 일 년인가 내가?
어쩌면 그가 수화 통역사의 길에 들어선 것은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이 년 동안 목욕 안 했다고? <laughs> 다리가 아파서 좀 창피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항공정비사로 일을 하던 택진 씨는 다니던 교회에서 취미로 수화를 배우게 됐다. 수화를 배워 봉사활동을 나갔던 고아원에서 지금의 아내 주순 씨를 만나 첫눈에 반해 사 년간의 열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된 두 사람. 택진 씨는 주순 씨를 만나면서 수화에 대해 더욱 관심을 갖게 되고 아내의 조 덕분에 체계적인 수화 통역 공부를 할 수 있게 됐다.
저는 아내를 만난 것 자체가 하나의 로또 같아요. 그러니까 아내를 만나서 제 인생이 바뀌었고 제가 한 행동이나 활동 같은 게 그쪽으로 많이 바뀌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뭐 인생 역전이 아닌가, 아니 물질적인 어떤 역전이 아니라 삶에 있어서 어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좀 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대한항공을 그만둘 때는 뭐 좀 아쉬움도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정되고 남들이 다 인정해주는 직장이지만 일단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 해보자. 그리고 나 혼자만이 아니라 부부가 해보자라는 어떤 것 때문에 이 길을 걸어왔는데 지금은 나름대로 그 좀 자부심을 갖고 있고요. 잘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같이 가서 각자 대형이잖아요.
그의 든든한 지원군인 아내.
어, 일요일 날 집에 갔어요.
이런 아내가 있어 그는 또 다른 세상을 만날 수 있었다. 그날 밤 부부의 사랑을 담은 대화는 계속됐다. 다음 날 택진 씨를 만난 곳은 방송국. 대본까지 꼼꼼히 챙기는 모습을 보니 뭔가 중요한 일이 있는 것 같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녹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녹화 날이라서 오늘은 왔습니다.
그는 방송 프로그램에서 청각장애인을 위한 수화 통역을 하고 있다. 팔 년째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베테랑이지만 늘 긴장이 되는 순간이다. 방송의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택진 씨는 수화와 함께 실감나는 표정 연기도 펼친다.
청각 장애인들과 그 사백오십만 이상의 그 장애우들에게 그 희망을 주는 항상 그런 사람이 아닌가 예, 생각이 됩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밝은 분, 너무 밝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정택진 씨 보면서 제, 제가 좀 더 밝게 살아야겠다, 긍정적으로 살아야겠다, 그런 걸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네.
하루 종일 걸리는 녹화를 마치고 나면 온몸에서 힘이 다 빠져나가는 것 같지만 자신의 수화를 통해 청각장애인이 방송을 시청할 수 있다는 사실에 그는 남다른 보람을 느낀다.
아, 이제 큰일 치렀다. 그리고 막 이게 쉬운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이십 년의 노하우를 요 이십, 삼십 분에 확 담아내야 되니까 막 진이 빠지고요. 막 너무 힘들어요, 지금요. 그리고 또 준비 또 해야죠, 이제.
그래도 또 방송만의 또 좋은 장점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저는 여기서 그 수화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많은 걸 배웁니다. 그러니까 수화도 하지만 제가 배우기 때문에 이걸 너무 좋아해요. 네.
방송 녹화를 마치자마자 어디론가 향하는 택진 씨. 그가 찾은 곳은 모교인 한국재활복지대학.
최근 수화 전문서적을 펴낸 그는 혹시 부족한 점은 없는지 은사에게 조언을 구하기 위해 이곳까지 들렀다.
이 옷하고 대비되게 이런 것도.
네. 아.
그러니까 모델의 옷과 머리 또는 뒷배경 이런 거 전부 하나씩 다 따져가지고 어쨌든 독자들이 봤을 때 수화 하나만 봐도 어렵지 않게 그래서 마음 편안하게 이걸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은 더 좋은 책이 될 것 같아요.
은사의 고마운 조언을 메모까지 해가며 진지하게 듣는 택진 씨.
하여튼 내용 면에서는 뭐 특별하게 더 언급할 건 없는데 이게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쌓여올라가는 수화가 그렇게 유연하게 그런 것이 수화통역사 하면 뭐 우리나라 제일의 수화통역사 아니겠습니까?
지금의 조언들은 택진 씨가 앞으로 해나가야 할 많은 일들의 소중한 밑거름이 된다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다.
왜냐하면은 그 수화통역 현장에도 오래 있었고 또 가정에도 부, 저 부인이 사모님이 또 노인이시고 노인들 위한 활동도 굉장히 많이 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 종합을 해봤을 때 그 이 정도의 경험과 또는 지식을 갖춘, 갖춘, 갖춘 수화통역사는 아마 우리나라의 정택진 씨가 유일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은사의 조언을 듣고 나자 천군만마를 얻은 듯 발걸음이 가벼워진다. 이때 아내가 보낸 문자 메시지가 도착을 했다.
어, 어, 문자가 왔나 봐요?
네, 집사람이요.
네.
저 밥 먹었나 안 먹었나 <laughs> 맨날 체크하거든요.
네.
그래서 나도 먹고 중, I love you, 하트 하트.
먹고 중에?
네, 나는 그러니까 집사람도 먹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쓴 거거든요. 농인들이 많이 문장력이 없어서 그냥 먹는 중을 몰라서 먹고 중. 그게 이제 딱 보면 아, 먹는 중이다. 저는 이제 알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그는 피곤함도 잊은 채 다시 일에 몰두하고 있다. 얼마 전 수화 전문 서적을 출간한 택진 씨. 표현의 한계가 있는 수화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체계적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책을 펴낸 것이다. 이 책을 내기까지 걸린 시간은 꼬박 칠 년. 그동안 택진 씨에게 가장 큰 힘이 돼준 사람은 역시 아내다.
같이 살면서 경험했던 것들이 이제 아, 청각장애인들이 이게 부, 부족하고 이게 약하고 이런 부분에 많은 오해를 받는구나 라는 걸 제가 알고 나서 집사람하고 상의하면서 이제 그럼 우리가 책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이제 시작한 게 예, 이런 결실을 맺게 된 겁니다.
책을 펴낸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는 지금 또 한 권의 수화책을 준비하고 있다.
수화의 좀 더 오묘한 맛을 살리기 위해서 그 약간 이 단계 정도의 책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나와 있는 기본적인 책을 보고서 추가할 거, 또 다음에 만들 책을 지금 원고는 나와 있는데 더 세밀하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럼 앞으로 계속 이런 작업들을 해 나가실 생각이신가요?
예, 제가 신단연 하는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거를 저희 집사람하고 상의해서 계속 이런 작업을 해 나갈 계획입니다, 지금.
지금까지 해왔던 일보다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더 많이 남아있는 그는 오늘 밤도 수화에 대한 생각으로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한다.
수화만 생각하지 말고요.
또다시 시작된 그의 열정적인 수화 강의 시간.
동작, 눈동자, 호흡까지도 다 포함시켜서 얘기를 해야 돼요. 정말로 사랑해. 느낌이 사랑이 얼굴 막 화냈는데 원래 이거예요. 알겠어요? 원래 모습이 보여줄게요.
사람들에게 수화를 가르칠 때 가장 행복한 표정을 짓는 택진 씨.
당신을, 그쵸? 정말로
그는 지금 또 다른 꿈을 꾸고 있다.
정말로. 이제 아직까지도 수화통역을 하고 싶지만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공부하는 과정에 있어서 공부를 계속 마친 다음에 저는 그런 후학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소리의 언어가 아닌 손짓으로 표현되는 언어, 수화. 하지만 세상의 그 어떤 소리보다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고 그는 믿고 있다. 세상의 문을 열기 위한 택진 씨의 사랑이 담긴 손짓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